대구시가 지역 공공보건의료의 수준 향상과 정책 발굴을 위한 첫 회의를 어제 시청에서 개최했습니다. 코로나19가 2년 이상 장기화됨에 따라 지역 공공보건의료 강화를 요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공공보건의료위원회를 구성하기로 결정하고 열흘간의 위원회 위원 모집 공모와 공정한 심사를 거쳐 지난 2월 19명의 위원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공공보건의료위원회는 대구시 행정부시장, 권역책임의료기관인 경북대학교 병원장, 대구시 공공보건의료 담당 공무원 등 3명의 당연직 위원과 주민대표, 수요자 대표, 공급자 대표, 전문가 등 4개 분야 16명의 위촉직 위원으로 구성했으며 위촉 기간은 2022년 2월 15일부터 2024년 2월 14일까지 총 2년간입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2022년 대구시 공공보건의료 시행계획 수립, 제2대구의료원 설립 공론화 추진, 소득 격차에 따른 건강 불평등 완화 등 코로나19 이후 지역 공공보건의료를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들을 나누었습니다. 앞으로도 대구시는 코로나19로 한층 더 중요해진 공공보건의료를 견고히 할 다양한 정책들을 꾸준히 발굴하고 시민 건강을 위한 다채로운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함으로써 건강한 도시 대구를 만들어 나갈 방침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대구시 공공보건의료위원회 초대위원장을 맡게 돼 매우 영광스럽고 또 한편으로 우리 지역 공공보건의료 발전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앞으로 공공보건의료위원회를 통해 대구 시민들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 최윤아였습니다.